안녕하세요.
반월리, 반월리.
핑크 아이스크림이에요. 예, 여러분. 오늘은 예쁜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서해 바다에 예쁜 그런 카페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 주유소에 들렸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반월리, 태안군.
여기는 주소가 태안군 반월리라는 곳인데요. 제가 이 카페를 찍는 이유가 뭐냐면 색상 자체가 바다 색과 너무 잘 어울리고, 그리고 지금 이게 파란색인데요. 파란색과 약간 보라색을 약간 가미된 그런 색깔이거든요. 그리고 그 제목 자체가 <laughs> 좀 너무 재밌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요 내부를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가을이라서 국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 자체는 지금 이렇게 되게 작아요. 작은데 안에 들어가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근데 이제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이제 안에 들어가면 음악이 있어가지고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지 못하는 거고요. 일단 낮에도 저렇게 불을 이렇게 켜 놓음으로써 조금 더 특이한 그런 느낌을 갖게 하고요.
바다.
그 다음에
조그맣게.
자, 옆에 지금 여기가 또 하나 좋은 게 지금 저렇게 여러분 바다 보이시죠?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저한테는 보이는데 지금 바다에 그 햇빛이 반짝반짝거려서 지금 너무 예쁩니다.
보석 같다, 보석 같다.
예. 지금 이 바다에 그 햇살이 반짝거려서 마치 보석같이 이렇게 반짝이고, 이 카페에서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은 자, 이렇게 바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다가 제가 이렇게 바다를 봤는데요. 바다가 참 색깔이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하늘이 오늘 가을이라서 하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체적으로 한번 하늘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카페가 지금 또 이쁜 게 여기 테라스에 이렇게 색상이 너무 예쁘고요. 한번 제가 여기 테라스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제 이렇게 너무 예쁜 그런 풍경이 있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 여기 갈대가 있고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예쁜 카페에서 앉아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차 한잔 마시고 싶은 그런 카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무척 평화롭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배들도 예쁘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기는 배를 타고 이제 바다를 이렇게 구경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경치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 이렇게 바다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